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에베소서에 있는 말씀도 있고 또 예수님이 하신 말씀도 있습니다. 근데 가정이라고 하는 거는 남자와 여자가 만나가지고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구 장 오 절에서 육 절 보니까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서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럼 부부간의 관계는 뭡니까? 한 몸이 될지니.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하니라. 그런 얘기죠. 여러분, 그냥 부부간에 그냥 살면서 뭐 그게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길 한 몸이다. 그래서 기독교 영향을 많이 받는 미국에서는 보면은 여자가 결혼을 하잖아요. 그럼 남자 성을 따라가는 거예요. 남자 성. 전 미국에 가가지고 우리 집사람 친구를 만났는데 그 사람이 분명히 유씨인데 사모님 중에 그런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가만 봤더니 남편이 보면 정씨라서 정씨가 되고 있더라고요. 가정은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구원받고 난 다음에 목회하면서 여러 교회 개척하고 한 후에 이렇게 말합니다. 에베소 오 장에 가서는 아내들이여 라고 하는 거죠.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습니다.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럼 여기에 보면은 남편에게 복종하라, 아내의 머리는 남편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또 남편의 머리는 그리스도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이런 얘기하면은 가정에서 동의 안 해요. 여자들이 특별히 동의 안 할 수 있어요. 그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던 아내들도 범사에 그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라, 그런 말이 있죠. 그런데 남편에게 또 하신 말씀이 있는데 이걸 봐야 돼요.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이게 더 힘들어요. 아내를 사랑할 때 생명 내놓고 사랑하라는 거예요. 생명 내놓고 사랑하는 남편이라면 아내는 복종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참 중요한 얘기예요. 그만큼 가정이 중요한데 이 그리스도 안에서 맺어진 가정이야말로 무너지지 아니하고 세상을 이기고 반석 위에서 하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의 동질이 가정에는 대단히 필요한 겁니다. 과거에 제가 이 층 열여섯 평짜리에 있을 때 어떤 젊은 부부가 우리 교회에 조금 나왔어요. 나오는데 이 얘기를 해요. 목사님, 자기 우리 남편은요, 조금만 뭐라 그러면 성경을 갖다 대고 이걸 읽어주면서 여자는 복종하라고 그런다고. 어떻게 그렇게 집에서 여자는 복종만 하고 살아야 됩니까? 그래서 제가 그 소리를 듣고, 그래, 그 사람 이름도 생각나지만은 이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불렀어요. 그것만 읽지 말고 그 뒤에 걸 좀 읽어봐라. 그래 한참 읽으니까 보면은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당신 이렇게 아내를 위해서 생명 버릴 수 있어? 양보할 수 있어? 아, 그런 게 있네요. 그게 성경을 보면은 다 읽다가 자기 종대로만 해석을 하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을 보면은 신명기 이십팔 장을 읽을 때 일 절에서 복받고 들어가도 나가도 복받고 그 얘기를 하면 아멘 아멘 하다가 뒤에 가면 또 다른 얘기가 나오면 입을 꽉 다물어요. 여러분, 부부간에는 정말 귀한 관계요, 하나된 관계이기 때문에 이 가정의 기초니까 오늘 우리 부모님께 순종하면서 가정의 기초를 바로 세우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거예요. 성경은 그렇게 우리한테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 보면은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두 사람 다 이렇게 영향을 주면서 사는 거죠. 그렇지 아니하면 그 말이거든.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그럼 가정에서 믿지 않는 남편이 아내로 인하여 거룩하게 되고 남편으로 인하여 아내가 거룩하게 되면 태어나는 자녀가 거룩하게 자란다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이 바울 사도가 오늘 본문에 가가지고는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렇게 복음 안에서 맺어져 가지고 자녀 놓아놓고 살아가는 가정에 그 자녀로 태어난 사람 부모님을 공경해야 돼. 공경하는 데는 조건이 없습니다. 공경하라. 공경하라. 그러면 신분과 행위와의 관계없이 부모님은 자녀에게 소중한 분입니다. 유산을 많이 물려줬든지 그렇지 않든지 간에 자녀에게는 부모님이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부모님을 만난 것은 천륜입니다. 하나님이 만나게 했어요. 그래서 성경 보면 십계명 중에도 인간관계 일 계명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고 오늘 성경에도 보니까 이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에 나오는 얘기잖아요. 모세를 통하여 준 말씀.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여러분, 잘 되길 원하고 장수하길 원하고 건강하기를 원하면 부모님께 효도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인간관계의 첫 단추예요. 불효는 불행한 겁니다.